여러분 구독하세요. 구독하세요. 1000명이 되면 알리 가죽 자켓 드립니다. <laughs> 저렇게 말한 게 엊그제 같은데 어느새 구독자가 1000명이 됐어요. 후추, 넌 어떻게 생각해? 별 생각이 없네요. 안녕하세요. 바이크 타고 모토 캠핑하면서 일상 여행 다니는 모캠피입니다. 오늘은 구독자 1000명이 돼서 이벤트 영상을 촬영을 하려고 하는데요. 예전에 제가 구독자 1000명이 되면 가죽 자켓을 한 분 드리겠다고 했는데 이 영상을 제작을 하려고 합니다. 봄이 왔습니다. 이제 벚꽃이 막 피어있고 목련도 피어있고 산수유도 피어있는 그런 계절이 왔는데요. 이 영상은 바로 올릴 거라 뭐 계절감이 거의 비슷할 것 같아요. 여러분도 꽃 구경 잘 하고 계신가요? 제 채널 모캠피 같은 경우에는 제 라이프스타일 채널이에요. 그래서 가죽 영상 보고 들어오신 분들도 많을 거고, 저는 모토캠핑 영상도 올리고 바이크에 관한 영상도 올리고, 그 다음에 제가 그냥 좋아하는 옷이나 어떤 그런 샵들에 대한 영상도 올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다양한 주제로 영상을 만들다 보니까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주제가 하나가 아닌 것 같고 좀 난잡한 것 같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, 그냥 제가 만들고 싶은 채널은 이렇게 살면서 다양한 걸 통해서 재밌게 살 수 있구나, 그냥 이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어쩌다 보니 흐름을 잘 타서 뭐 협찬 같은 거를 받게 되는 경우도 생기고, 그 다음에 MBC에도 출연했어요. MBC 생방송 오늘 저녁에 출연을 해서 모토캠핑을 소개하는 프로에도 출연하는 좋은 기회들이 계속 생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는 일본도 가서 영상을 좀 찍어왔습니다. 모토캠핑하는 영상을 찍었어요. 여러분한테 증정드릴 자켓은 이 중국에서 구매한 알리발 소가죽 A2 자켓인데요. 자세한 내용은 예전에 영상을 촬영해서 올려놨으니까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가격에 비해서 아주 준수한 퀄리티를 가지고 있는 자켓이었어요. 물론 비싼 자켓들과 비해서 퀄리티를 따지자면은 당연히 떨어지겠지만 이 가격대에 이런 자켓이 어떻게 생산되는지 의문인 그런 자켓이었습니다. 제가 가장 놀랐던 점은 이게 진짜 가죽이었다는 점이에요. 솔직히 이 가격대면은 천연 가죽이라는 생각을 못했거든요. 근데 이 자켓 같은 경우에는 진짜 천연 가죽을 사용했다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. 5만원대의 천연 가죽, 소가죽 자켓이라니, 이건 진짜 좀 놀랍긴 하죠.
이벤트에 참여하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채널 모캠피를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시고 댓글을 작성해 주시면 돼요. 댓글에는 이 자켓을 가지고 싶은 이유 간단하게만 적어주시면 되고 그 밑에 인스타그램 아이디를 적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지금 여기에 인스타그램 제 아이디를 띄워드릴 텐데 이 인스타그램을 팔로우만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럼 제가 추첨을 통해서 들어가서 인스타그램 제 팔로우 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구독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DM을 보내서 선정을 해드릴 겁니다. 날짜를 위에 띄워드릴 거예요. 그러면은 그 날짜까지 작성을 해주시면은 제가 선정을 해서 저 소가죽 자켓을 보내드리겠습니다. 인천은 이런 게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. 모든 게 남아있는 도시. 우리가 살면서 바이크 타는 게 생각보다 재밌구나. 가죽 자켓 같은 게 생각보다 다양하고 재밌고 그다음에 멋지구나. 그리고 그냥 제가 왔다 갔다 하는 인천 동네에도 뭐 재밌는 편집샵이 있구나. 뭐 이런 내용들을 주로 다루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냥 제 일상생활 속에서 녹아있는 재밌는 이야기들을 여기 담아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살다 보면 되게 힘든 일들이 많잖아요. 그럴 때마다 다시 되돌려서 볼 수 있는 그런 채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사실 뭐 되게 시작은 개인적인 아카이브였어요. 제가 동영상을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이 많지가 않으니까 유튜브에 올려서 그렇게 영상을 저장하는 목적으로 시작을 한 겁니다. 구독자 1000명에는 이렇게 소가죽 자켓을 이벤트로 했는데 다음 이벤트는 어떤 게 될까요? 물건은 이미 뭐 어느 정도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. 다음 이벤트는 구독자 2000명 때 만나 뵙겠습니다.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시고 오늘도 내일도 항상 즐거운 인생 보내시기 바랍니다. 당신의 일상을 조금 더 특별하게 모캠피였습니다.